예, 고금소총 4회입니다. 1권 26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26페이지 펼치셨으면은 일시일호, 일시일호. 자, 시 하는 거는 숟가락 시자예요. 한 숟가락에 한 번 부른다? 무슨 내용일까요? 자, 한번 부르겠습니다. 자, 그 두 번째 있는 한번 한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오성, 소년시, 상사, 독서. 예, 오성. 자, 오는 좀 크게 쓸게요. 예, 오성. 그 다음에 소년시, 그 다음에 상사, 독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성 하는 건 여기에 나와 있는 오성이 이항복의 자기명이라네요. 오성. 요거는 자라 중에서도 큰 자라, 큰 자라 오자예요. 자, 오성, 이항복 얘기하는 겁니다. 오성, 이항복의 자기명이랍니다. 오성이 소년시, 소년이었을 때, 예, 오성이 소년이었을 때, 상사, 상은 올라가다. 너머에 올라가다. 자, 절에 올라가서 말을 잇는 이자 생겼댔지, 그죠? 독서. 책을 읽었다. 오성 소년지 상사 독서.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일일 식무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일 식무. 자, 찬자, 반찬 찬자예요. 반찬 찬자. 예, 번째로 쓸게요.
자, 일일. 이게 우리 고급서책에 자주 나와요. 일일 하면 하루는, 하루는 한 그런 뜻이에요. 일일, 하루는. 자, 이거를 식으로 읽을까, 사로 읽을까? 밥이란 뜻으로 할 적에는 사로 읽고요. 그 다음에 먹다 할 적에는 식으로 읽고요. 차는 반찬이에요. 반찬 찬자예요. 밥에 반찬이 없었다. 그러면 사무차 이래도 되고, 그 다음에 식무차. 또 먹는데 반찬이 없었다. 뭐 사를 읽든 식으로 읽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적절히 알아서 식으로 읽든 사로 읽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사로 읽겠습니다. 일일 사무찬. 하루는 밥에 반찬이 없었다. 자, 그 다음에 예문 한번 또 봐주세요. 예문이 아니고 문장. 자, 령, 그 다음에 성, 그 다음에 좌, 그가 생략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 상, 그 다음 방, 그 다음에 이가 또 생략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만 한번 볼게요. 자, 령, 령성좌, 그 다음에 상, 요거는 방. 자, 한번 여기 보겠습니다. 앞에 한번 봐주세요. 령, A, B. A에게 B하게 하다. 그래서 령이 무슨 동사? 사역동사. A에게 또는 A로 하여금 B하게 하다. 우리 문법 발찌개 했습니다. 그러면은 A는 여기서 보면 여기 A고 나머지가 쭉 뒤에 있는 게 전부 이게 B예요. 쭉.
중이죠, 중성자. 중에게 이걸 죽하게 하였다 이 말이죠. 명성절 죽하게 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좌는 앉다. 그 다음에 상은 우리가 밥상하지 상이죠. 소반상자, 마루상자, 상. 이거는 곁, 곁방자예요. 상곁에 하니까 제가 어가 생략되어 있다 이래 본 겁니다. 상곁에 좌 앉아서 말을 있죠. 그죠? 앉아서. 그 다음 이제 문장 볼까요? 매. 그 다음에 일시 일호, 일시 일호. 그 다음에는 해염이에요. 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주 복잡하게 알고 있는 이제 염. 자, 밥상 곁에 앉아서 요것마다 이건 숟가락시지요. 매일시 한 숟가락마다 1호 한 번씩 부르게 하였다 이거죠. 그죠? 한 번씩 부르게 하였다. 뭐를? 해염을 부르게 하였다. 해. 염. 해는 우리 꽃게 좋아하십니까? 게. 요거는 소금 연자죠. 게소금. 요건 게 간장이라 그러네요. 우리 간장게 있죠. 간장게. 게간장. 간장게라 그러네. 여기 해염. 이거 뭐라 그랬어? 게장이라. 게장. 게장. 해염하고 한번 부르게 했다. 자, 좀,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요. 령, 여기 이제 사역동사란 거 아셨으면은. 자, 령성 중에게 좌상방 상곁에 앉아서 매일시 한 숟가락마다 1호 해염 게장하고 일로 한번 부르게 하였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죠? 밥 한 숟가락 먹을 때마다 게장하고 이제 중이 얘기하도록 했단 말입니다. 자, 이제 이왕 나왔으니까 우리 해염 밑에 있지, 해. 그죠? 해염. 해염을 한번 다시 한번 한자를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해 하는 거는 요 해에다가 여기 붙어가지고 해하고 읽고 뭐라고요? 개, 꽃게 뭐 하지, 그죠? 그 다음 우리 소금염자 다시 한번 크게 쓰겠습니다. 소금염자. 이게 뭐라고요? 소금염자예요, 소금. 많이 봤지요? 근데 쓰락하면 잘 안 돼요. 이게 복잡하죠, 그죠? 염자가 상당히 지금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이걸 간체자는, 간체는 요거예요. 이렇게 편하지, 그죠? 간체는 염자가 이거예요. 자, 먼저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문장 한번 읽어보십시오. 성 뭐 나오죠, 그죠? 성. 자, 성의 기연 일시일로 이랬죠, 그죠? 성, 그 다음 의, 기연. 그 다음에 매일식이로 매자가 그 뭐 생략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매, 일시, 일호. 일로하고 뭐 물론 뒤에는 뭐 게장이란 말 하는 해염이 생략되죠. 그래서 한번 보세요. 융이, 의는 또는 뭐뭐에 따르다, 뭐뭐에 의하다, 또는 뭐뭐에 따르다. 그 말에 따라, 그 말에 의해서 이것도 말 이자가 생략됐다고 보시죠. 그러니까 매일씩 한 숟가락마다 일로 한 번씩 불렀다. 소리쳤다. 또는 불렀다. 자, 그 다음 이제 문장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읽으셨습니까? 그 다음에 기지오육시. 자, 기, 간체로 쓸게요. 기지오육시. 그 다음에 오첩.
그 다음에 호해염. 예. 자, 이게 긴데요. 이제 여러분들 본체는 이거예요. 여러분들 몇 이러잖아요. 몇. 그죠? 숫자가 보통 10 이하로 내려갔을 적에 이제 뭐 몇 개 뭐 이럴 할 적에는 이 기자를 쓰는 것이 여러분 다 생각을 합니다. 이 기가 과연 그러면 이건 이러다 이러다 뭐뭐에 이르다. 5, 6시 대여섯이죠. 5, 6 대여섯 숟갈에 이르다. 이 기가 과연 뭘까? 자, 이거 기를 찾아보면요, 접근하다는 뜻이 있어요. 첫 번째 접근하다는 뜻으로 이제 이 한문을 쓴 사람이 생각했다 하면은 접근해서 이르렀다 이래야 되는 거죠. 그죠? 대여섯, 5, 6 숟갈, 대여섯 숟갈에 접근해서 이르렀다. 뭐 그래도 뭐 뜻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만약 이걸 몇이라고 봤다 하면은 대략 한 5, 6일 수 있게 몇 대략 이런 뜻으로 봤다면 기자가 여기 안 있고 아마 요 지 다음에 지기 5, 6시 이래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통 이제 뭐 몇 개 이랬을 적에는 몇 개 이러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럴 적에는 몇, 요거를 기개 이렇게 나거든요. 그럼 숫자니까 기 5, 6 이러지 않아야 되나 싶었습니다. 뭐 어쨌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여튼 대여섯 숟가락에 이르렀을 때 대여섯 숟가락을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대여섯 숟가락에 이르러? 대여섯 숟가락에 이르랬네요. 대여섯. 그 다음에 오는 잘못하다 해서 잘못하여 첩 거듭 거듭해서. 자, 대여섯 숟가락에 이르러서 잘못해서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이렇게 하는 건데 한 대여섯 숟가락 이르러서 잘못해가지고 중이 거듭해서 호해염 해염하고 말했단 말이에요. 잘못해서 거듭해서 한 번 더 해염하고 했다는 개정하고 했다는 거죠. 거듭해서. 그렇죠? 자, 오에 이게 이제 간체는 이렇게 쓰고요. 첩자 있죠. 첩자는 상당히 복잡하죠. 그죠? 우리가 중첩하다. 그죠? 첩첩산중 이랬을 때 첩이에요. 거듭하다 중첩. 간체는 같은 색을 이렇게 씁니다. 그냥.
예, 간체로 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기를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께서는 기지오륙시 대서 숟가락이 이르렀을 때, 이르르자 오첩 잘못해서 거듭 중복해서 거듭 호 해염 해염하고 불렀다. 게장하고 불렀다. 자, 다음 이제 문장이요. 여기 썼어요. 오성급 뭐 어려운 거 없죠. 오성극지왈 이러겠죠. 자, 오성, 오성, 극, 지, 왈. 극이에요. 지예요. 오성이 극은 빨리, 재빨리. 요거는 우리가 막다, 저지하다 말 아시죠? 저지하다. 저지 이렇게 써요. 한글 지금. 그 지예요. 막을 지제. 거칠 지가 아니고 막을 지예요. 오성이 재빨리 막으면서 말하기를. 그 다음에요. 뭐라 했습니까? 태함, 태함. 그 다음에 물낭비, 물낭비 했어요. 태, 함. 함자도 참도 복잡하죠, 앞에 게. 그죠? 또 한 번 더 해요. 태함, 태함. 자, 태함, 태함이에요. 이 태는요, 너무, 심히, 매우, 부사가 되면 이런 뜻이에요. 함은 맛이 짜다 이랬죠. 너무 짜다, 너무 짜다. 태함, 태함. 너무 짜다, 너무 짜다. 그 다음에 물낭비, 물낭비 이랬어요. 그죠? 물낭비. 또 한 번 물낭비 그러네요. 또 물낭비. 랑이에요. 물. 물이 뭐예요? 금지사지요. 그죠? 금지보수다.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하지 말라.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랑은 함부로, 비는 쓰다, 소비하다.
함부로 쓰는, 우리 지금 낭비하다 이렇게, 우리가 낭비한다 그러잖아요. 낭비, 그냥 낭비를 해도 돼요. 그죠? 낭비하지 마라, 낭비하지 마라. 태함, 태함, 물낭비, 물낭비. 너무 짜다, 너무 짜다. 낭비하지 마라, 낭비하지 마라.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함자 나지, 함. 소금 염자의 번째를 보니까 어때? 소금도 짠 게 있잖아요. 짠 거 할 때 이렇게 들어가요. 그죠? 이렇게. 소금 염자 다시 한번 원래 번째 한번 볼까요? 이렇게 여기에 여기 있어요. 그죠? 이렇게. 있죠, 그죠? 짜대도 여기 있고요. 그죠? 자, 짜다 이거 간채. 간채는 앞에 거 날려버리고 이것만 써가지고 짜다 함 이랬습니다. 우리 다 합자도 되지. 모두 함 다 합자도 되지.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쭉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읽으시면서 한번 더 뜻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시일호, 한 숟가락에 한 숟가락에 한 번 부른다. 외친다. 부른다. 그것도 제목도 보면 매 일시일호에 매자가 사실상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오성, 오성이 소년시 어렸을 때 상사 절에 올라가서 독서 책을 읽었다. 일일 하루는 사무찬, 밥에 반찬이 없었다. 령성, 그 다음 령성 자상방, A에게 비하게 하다. 령 중에게 령, 좌상방 상곁에 앉아. 밑에 문장 매일시일로 해염, 한 숟가락마다 게장 해염 게장하고 이게 외치게 했다. 성의 기연 중이 의기연 그 말에 따라 일시일로 한 숟가락마다 한 번씩 외쳤다. 기지 오육시 대섯 숟가락이 이르러 오첩 오첩 잘못해서 거듭 호 해영 개장하고 외쳤다. 오성극지왈 오성이 재빨리 저 맞고서 왈 말하기를 태함 태함 너무 짜다 너무 짜다 물낭비 물낭비 낭비하지 마라 낭비하지 마라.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데요. 잠깐 우리 상식 한번 보고 갖고 22페이지 돌아보셔가지고 22페이지 펼쳐보세요. 22페이지 좀 제일 마지막 하나 조그만 글씨로 되어 있어요. 그죠? 명엽지지 하는 게 있어요. 명엽지 참지해. 무슨 뜻일까? 뭐, 꼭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이런 것도 한 번씩 뭐, 알아두면 좋을 것 같죠. 상식선에서. 자, 명.
엽. 자, 잎사귀 엽자는 간책이래요. 그 다음에 지, 그 다음에 해, 명, 엽, 지, 해. 자, 명 하는 건요. 이게 자 밑에 또 쓸게요. 명, 협. 명엽이란 풀이 있어요. 풀. 명협 명자고 이건 명엽 협자예요. 그러니까 명엽의 엽 잎사귀예요. 명엽 잎사귀. 요거는 지는 기록하다 또는 기록. 이지자 있죠. 이지자. 이거 같아요. 해는 뭐예요? 우리가 해학 할 때죠. 해학. 우리가 해학. 농담하다 해, 농담하다. 그죠? 농담하다 해, 농담하다. 예. 자, 해학할 때 해학이에요. 그러면은 명엽이란 그런 잎사귀에서 기록한 농담. 이게 무슨 뜻인지. 자, 명엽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어떤 뜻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명엽은요, 중국 요 임금 때에 나타나는 상서로운 풀이랍니다. 그 풀의 이름 명엽인데, 이 명엽은 초하루부터 보름까지, 초하루 보름까지 매일 한 잎씩 이렇게 났다가 16날부터 그믐날까지는 또 매일 한 잎씩 떨어졌어요. 한 잎씩 떨어졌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초하루부터 보름까지 한 잎씩 났다가 그 다음 날 16부터 그믐날까지 한 잎 떨어지는 걸 보고 이걸 보고 달력을 만들었다 그래요. 달력. 달력을 만들도록 한다. 근데 작은 달 있잖아요. 만약 29일이 아니고 29일이다 작은 달. 이러면 한 잎이 남을 거 아니에요. 그 한 잎은 시들기만 하고 떨어지지 않았답니다. 막 그런 이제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명엽하면은 우리가 이제 달력을 만들어 그래요. 달력풀. 달력을 만든 건강한 풀이다. 달력을 뭐라 그래요? 우린 다른 말로 또 책력이라는 말을 쓰죠. 그죠? 책력. 책력풀이란 말도 그 달력이란 말도 달력풀이란 말도 쓰고, 그 다음에 책력풀이란 말도 쓴답니다. 책, 역, 엎으란 말도 쓴답니다. 그러면은 명엽지혜라는 것이 어떤 뜻일까? 한번 좀 각자 생각해 주시고, 저도 명엽지가 무슨 뜻일까? 이런 아직 뭐 뜻이 딱 인터넷에 나온 걸 제가 발견을 못했어요. 한번 나오면은 저한테 좀 가르쳐 주시고 우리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출처예요. 출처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한 말씀 추가해 드렸습니다. 자, 고금소총 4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